제가 늘 마음속으로 한 번도 겉으로 그렇게 불러본 적은 없어요. 리틀 자이언트라는 느낌을 제가 갖고 있는데 작은 거인 한 분을 좀 모셨습니다. 어, 일단 그냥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우리 대표님 키가 얼마나 되세요?
저도 이 미터가 안 되죠.
실례지만. 이 미터 안 되죠.
예.
예, 저, 저, 그때 땅에서 재니까 다들 그렇게 센티미터 이렇게 하잖아요. 저는, 저는 이제 하늘에서부터 잴 때, 예, 제일 큰 사람.
예. 하늘에서 그러네요.
예, 김영웅이라고 합니다.
예. 네. 정말 오늘 제가 뭐 묻고 싶은 말도 많고 그 다음에 또 세상에 제가 좀 알려드렸으면 하는 일도 많은데, 예.
아,
그냥 천천히 좀 가보죠.
네.
예. 일단 최근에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좀 근황, 근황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코로나 시대 근황 묻는 게 서로 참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, 저는 이제 주로 그 기업이나 학교, 기관 같은 데를 찾아가서
<laughs> 네, 네. 음.